이거 해체하러 오면 밑에서 그냥 찔러 죽일게. 똥구멍 그냥 쑤셔버릴게요.
좋아요, 좋아요. 어?
님들 hi요. 일단은 이제 공포를 먹습니다. 네온. 소바 저 개알미요. 아, 나 힐해줄 사람. 세이지님 저 힐 좀요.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? 다 해주는데. <laughs> 가만히 놔두고 끊임없이 넣나? 사람도 사람도 너무 없나? <laughs> 나이스! 드디어 힐 받았어. 오, 힐 한 번 받기 힘든데? 없는데? 아무도? 아무도 없어. 빨리 와, 설치해, 얘들아. 개코님 설치해야 돼요. 개코님이 스파이크 가지고 있어요. 개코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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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Oh, shit. <laughs> 님들 앞에 폭탄, 폭탄, 폭탄! <laughs> 뭐야, 이거, 뭐야. 나 왜 죽었는지조차 모르겠어.
왜요?
잠깐만, 무슨 일이야, 이게? 오, 님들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유튜브 하세요?
저요? 네, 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요? 저 그럼 유튜브 출연하는 거예요?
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.
헉, 신기하다.
야, 목소리 까는 거면 아니요, 유튜브에서 이러지. 막 어떤 목소리 깐 놈이 네, 맞아요. 저 유튜브에서 하고 있습니다. 어떤 놈이 이러냐. 아, 진짜 이거 억까 너무 심합니다. 근데 쫑났는데요? <laughs> 일단 스파이크 내가 설치할게. 아, 잠깐만, 근데 님 이거 <laughs> 이거 <laughs> 나이스 맞아요, 이거?
어, nice, nice, nice. 아, 나이스, 나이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요.
이거 나이스예요? 이거 해체하러 오면 밑에서 그냥 찔러 죽일게. 똥구멍 그냥 쑤셔버릴게요.
좋아요, 좋아요. 왔어요. 어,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
어?
아, 짧아. 너무 짧아.
변수인데?
아, 그리고 다리 맞았어. <laughs> 님들 화이팅!
갑시다.
님들 제가 가운데 그냥 꽉 틀어 막을게요.
오케이, 확인. 보지도 않을게요 그냥.
나라는 벽을 하나 세워놓을게, 여기다가. 오케이?
나 거기 보지도 않음 그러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쳐다보지 마. 이쪽 쳐다보지 마. 깜짝이야, 씨. 나이스, 나이스.
아, 내가 쟤네 다 긁었었네.
야, 역시 소바 형님 믿고 있었습니다. 비록 0kill일지라도 이제 다 긁어놨기 때문에 우리가 이긴 거 아닌가.
아, 좋습니다.
은근히 꼼쓰는 중. 나이스, 나이스. 아, 님들 다 잘하시네요.
저 개못하고 있는데. 지금 혹시 저를 저격하는.
그 님들의 우리 소바님은 포함이 안 되고 있어요, 죄송하지만. <laughs> 농담, 농담. 얘들아, 이거 A가 많이 밀린 것 같은데, 우리? 내가 일단 레이진 잡았거든? 와, 진짜.
아,
아, 진짜 아깝다. 아, 죄송합니다, 체임버님. 죄송합니다. 우리 소바를 대신해서 사과드립니다. 우리 소바가 너무 못했어요. 다 소바 탓이에요. 아, 소바님 근데 칼은 비싼 거 쓰시네요?
저 칼은 거의 다 있어요.
아, 진짜요?
돈은 많아서.
아, 돈을 많아서.
돈은 많아서.
근데 이게 왜 이렇게 보이스 버그가 심해? 보이스 버그가 이게 안 꺼지는 버그가 있어요.
버튼 한 번 더 눌러보세요. 그럴 때.
그거 한 번 누르면 꺼지긴 하는데 이게 의도치 않게 계속 켜져 있는 경우가 있어가지고.
뭐 그냥 패딩 쳐가고 뒷담도 하고 그러는 거죠 뭐. 중앙일 수도 있어요.
뭐야 어디서 왔어? 엘리나 어디서 왔어? 오.
됐죠 이제? 아 스카이 개 못하네 진짜.
네? 뭐라고요?
아 죄송합니다. 나 마이크 켜인지 몰랐어요. 뭐 그냥 패딩 쳐가고 뒷담도 하고 그러는 거죠 뭐.
<laughs>
아 죄송합니다. 마이크 켜진지 몰랐어요 저.
아, 그럴 수 있지. 그 새끼 언젠가 내가 죽입니다.
나 아까 아이언 팬텀 샀다. 아, 너무 좋아.
축하드립니다. 나중에 저도 하나 타주세요. <laughs> 말이 없어, 사달라니까. 오케이, 하나 잡았고. 봐봐, 우리 팀 지금 다 A 가지.
잠깐만, 이거 레이즈 하면 이렇게 두둑거려.
야, 쟤들 저기 갔을 때 나 혼자서 A 가서 설치해야지. 나 오는 줄은 꿈에도 모르겠지?
레이즈, 레이즈. 어?
일단 궁 써서 A에 애들 있나 없나 확인하고. 궁 여기 안 간다는 건 여기 없다는 얘기잖아!
사기.
설치하면 되잖아, 그러면 이제.
저쪽 라인들.
오케이. 후후. 설치 성공. 상대를 속이려면 우리 팀도 속여야 돼요. 온다, 온다. 알고 있었어, 이 새끼야. 어? 와봐, 와봐, 와봐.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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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얘들아, 스파이크를 지켜줘! 나이스! 야, 캐리했다! 뭐야? 이 뚫렸나, 이거?
응애 나 힐 좀.
아, 나 멍멍이 사느라 못 샀어요. 죄송합니다.
아! 눈물이 살짝 날지도.
죄송합니다. 힐 살게요. 두 번 살게요.
아, 오케이. 아, 예?
두 번 살면 파는 거야.